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분 발차기 한 번이면 왠지 힘이 날 것 같은데요. 이 태권 트롯맨 나태주 씨의 무대 이어집니다. 자, 인생 열차 듣겠습니다.
세 나태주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감사합니다.
TBS.
크리스마스 특집 손님은 다 어서 옵쇼. 윤수현 씨, 안진걸 소장과 지금 홍대 축제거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 2층 간이 스튜디오에서 탈출해가지고 1층 무대로 지금 나태주 씨 옆에 있는데 좀 춥네요, 그죠?
<laughs> 네.
예, 그래요.
쌀쌀합니다. 예.
나태주 씨 노래 아까 잘 들었고 아까 나와서 보니까 이 좁은 데도 이 발차기 댄스가 가능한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거야?
저는 뭐 불가능한 곳이 없죠. 네,
오,
진짜 좀 좁은 편인데 그 사이에서 아주 그냥 막,
맞아요.
몇 단이요, 태권도?
4단입니다.
나 초단이야, 나도.
또 저와 함께 또 저 학교 선배님이세요.
학교 편.
대학교 또 선배님이셔가지고, 예.
오.
네.
아니 여기서 한 번 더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살짝 발차기를 너무 대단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리케인 라디오 이제 처음 나오셨는데 청취자분들한테 인사 좀 해주시고요.
네. 또 우리 최고의 허리케인 라디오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 또 나태주 여러분의 활력남이 왔습니다. 오늘도 크리스마스 라이브 마켓 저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행복까지 올 연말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
와.
야.
아니 주변에 그래도 팬들이 많이 오셨어요.
예.
예, 선도들 계시는데 아까 부른 노래가 신곡 인생열차?
아.
너무 노래 좋던데요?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한참 뜨고 있는 노래인 거죠?
아직 뜨지는 않았고요.
아, 그럼
열심히 또 활동하고
많이 밀고 있습니다.
오늘 뜰 겁니다.
많이 사랑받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laughs> 예.
아, 그쵸.
근데 아까 다시 한번 여쭤보는데 에너지가 넘치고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아무래도 어떻게 날라치기를
네네. 네.
그러니까 그
하면서 <laughs> 그게
사실
노래가 진짜
훈련을 엄청 하셨겠어요, 연습을.
그렇죠. 사실 노래를 돌면서 부르는 것 자체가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제가 아마 처음일 것 같습니다.
최초죠, 최초.
이걸 연습하려고 제가 한 10년 동안, 예, 제가 좋아하는 태권도하고 트로트를 열심히 연습해서, 예, 지금의 이 모습을 만들어낸 거죠.
그 윤수현 씨도 이런 퍼포먼스 한번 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공중제비 같은 거 한 두어 바퀴 약간
아유,
날아다니면서 좀.
돌면서.
누나도 잘하시니까 또 워낙 노래 잘하시니까.
<laughs> 아니. 너무 멋있어요, 진짜 볼 때마다. 예.
그 전국 팔도 안 다니는 곳이 없다면서요, 요즘에.
그렇죠. 많은 곳을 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디 어디 다니는지 하고 특히 시장에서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네. 아무래도 이제 재래시장이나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이 또 트로트와 굉장히 또 밀접하게 관계를 하시는 덕택에 그쪽 가면 사실 뭐 BTS 부럽지 않게 예, 또 열심히 또
예. 오!
진짜.
예.
아, 전통시장계 BTS.
아예 그건 아니고요.
자주 뵙는데 사실 인기가 대단하시고
예.
아유.
아,
그리고 요즘 근데 시장 도시인데 분위기는 좀 어때요?
그러니까 분위기.
사실 분위기가 막 노래할 때는 굉장히 함박웃음도 짓고 좋은 것 같지만 사실 현실은 좀 그렇지가 않아서 마음이 굉장히 좀 아픕니다. 네.
그래요. 여기 저 크리스마스 마켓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 마켓은 좀 돌아봤어요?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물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너무 취지가 좋은 게 이 홍대 그리고 젊은이들의 거리에 이 크리스마스 라이브 마켓이 열렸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아요. 아이고, 나태주 씨가 기 팍팍 담아서 관심 좀 가져달라고 홍보 멘트 좀 해주세요.
우리 또 크리스마스 라이브 마켓을 우리 준비한 여기 진짜 100분이 넘는 스텝이 계십니다.
예.
우리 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진짜 에너지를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태권 파워로 야!
와.
와, 지금 날라갔어요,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정말 우리 저쪽에 나태주 선생님 팬클럽들이 오셨어요.
예. 아, 또 이렇게.
너무 좋아요. 예.
아, 또 이렇게 너무나.
오신 김에 저기 우리 크리스마스 마켓도 꼭 들려보셔요. 예, 역시.
네, 아유, 많은 거 많이 이렇게 둘러보시고, 예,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아, 좋아요.
아니, 노래 한 곡 더 들려주셔야죠.
네, 맞아요.
이 전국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힘 팍팍 불어넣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래로 준비하셨다고요.
제 노래 중에 이제 힘내라 대한민국이라는 노래
네.
와,
준비했습니다.
네, 알죠,
힘내라, 힘내라
예.
알죠.
소상공인, 힘내라 대한민국.
네네네.
자, 나태주 씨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예.
예, 나태하지 말고 열심히.
예, 예.
예.
왜 그 말 안 나오는지 기다렸습니다, 선생님. 예.
다음에는 저 상암동 허리케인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한번 보자고요.
네, 꼭 불러주십시오.
예. 자,
근데 이 노래도 태권도 하면서 부르나요?
이 노래 그래도 많이 하지는 않고요. 예.
예, 살짝.
예, 힘만 드리기 위해서.
예, 예, 예.
예.
나태주 씨의 힘내라 대한민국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와!
지금 이 시간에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나태주의 태권 파워 받고 올해도 내년에도 화이팅합시다! 다시 한번 희망을 품자 대한민국아, 다시 한번 우뚝 일어서보자. 너와 나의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펴고 디딤돌처럼 꿋꿋이 서보자. 지금까지 어떤 시련이 우리를 찾아와도 모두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잖아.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대한민국아, 우리 모두 마음을 뭉쳐보자.
우리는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와 내가 마음을 뭉치면 힘을 내라 힘을 내라 힘을 내 대한민국아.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대한민국의 스트레스 발차기로 날려드리겠습니다. 그저 2021년, 2020여 년 대한민국은 승리할 거다. 다시 한번 희망을 품자 대한민국아. 다시 한번 우뚝 일어서보자. 너와 나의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펴고 디딤돌처럼 꿋꿋이 서보자. 지금까지 어떤 시련이 우리를 찾아와도 모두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잖아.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대한민국아. 우리 모두 마음을 뭉쳐보자. 우리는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와 내가 마음을 뭉치면 힘을 내라 힘을 내라 힘을 내 대한민국아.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저 화이팅입니다.
예, 나태주 씨 노래 잘 들었어요.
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우.
힘내라 대한민국. 딱.